서울과기대 도예학과랑 성신여대 산업디자인과 합격한 한가민입니다. 음, 합격 발표 시간 돼서 딱 바로 확인했는데 합격이라고 떠서 엄마한테 달려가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음, 어릴 때부터 손으로 뭘 만드는 걸 좋아했어서 도예학과 가면 재밌게 대학생활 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지원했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다니기 시작했는데 친구가 비투비 미술학원 좋다고 추천해줘서 친구 따라서 다니게 됐습니다. 선생님들이 주변 사물 많이 관찰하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길거리 다니거나 집에서 그냥 돌아다닐 때도 주변 사물 많이 관찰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왼쪽에는 톱니바퀴를 구십 도로 이제 맞물려서 그리라고 했고, 그리고 디자인에서는 이제 톱니바퀴로 롤러 만들라는 문제가 출제됐는데 찰흙에 롤러가 지나간 자국 남겨달라고 나왔습니다. 일단 소묘할 때 톱니바퀴를 너무 크게 그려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한 시간 반이나 쓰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디자인할 때 양감을 잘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셔가지고 그거 바탕으로 최대한 시간 아껴서 양감 잡는 데 집중해서 했습니다. 다른 학교에 갔을 때보다 좀 더 감독관 선생님도 그렇고 다 좀 편안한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실기를 하고 정식 특강을 하면서 좀 힘든 순간들이 있을 때 약간 옆에서 언니들이나 친구들이 격려 많이 해주고 선생님들도 조언 많이 해주셔서 네, 그거 바탕으로 좀 힘을 낼 수 있었던 게 주요 원인인 것 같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이제 친구들이 다 합격 결과가 나와서 이제 학원에서 떠나가거나 아니면 합격증 같은 거 올릴 때 마음이 좀 흔들렸던 적이 있는데 오래 버티는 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비투비 학원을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기본기를 강조하시는데 이걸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비투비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공부랑 실기랑 병행하기 힘들겠지만 좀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힘내길 바랍니다. 화이팅!